아둥 갈까? 집 갈까요? 가자, 가자. 어디가? 아둥, 우리 이제 집에 가자. 다 했어? 아이고, 기분 또 좋아. 에이, 엉덩이 붙이기. 아이고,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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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아둥, 아둥 짖지도 않고 잘 기다렸어. 너무 잘했어. 아둥 팔. 그렇지? 이쪽 팔. 아이고, 잘했네. 아둥이 이제 성질 안 내요. 아둥 집 가서 밥 먹어. 아둥 앉아. 기다려. 옳지. 오늘 목욕하자. 응, 금방 할게, 금방. 아둥 앉아. 기다려. 아이, 상쾌. 아둥. 아둥 앉아. 아니야, 앉아, 아니야. 너 이거 다리 아파.
이제 비누칠 끝. 헹구고 나가게. 응, 됐어. 됐어. 응. 얼굴 닦아줄게. 아둥, 다리 아파. 앉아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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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을 최대한 물기를 털어주는 거야. 다 했어, 다 했어. 아둥 거의 다 했어. 기다려. 좀 엄마 봐봐. 털 좀. 등이 아이 예뻐.
바로 다음 날인 뉴욕 일대에서 재판을 보고 행사에 참석했습니다.
아둥이 다 놀았어? 아이고, 아둥이 힘들구만 지금. 아들 얼굴 봐봐, 말끔한 얼굴. 아이고, 뽀송뽀송. 아둥이 뽀송뽀송해. 누나가 새로운 인형 사왔지? 잘 놀았어? 이제 그만 놀아. 아둥 뽀송뽀송하네. 아둥 이리 와봐. 아둥 뽀송뽀송. 아이 좋아, 아둥이. 아이고, 얼굴 봐봐. 왜 화났어? 응? 왜 누웠어? 아이고. 앉아줘? 뭐야, 뭐야, 뭐야. 개구리야? 앉아주라고 이렇게? 어떻게 하라고? 뭐? 어쩌라고? 아둥 까꿍. 잘 자.